안녕하세요. 행복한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16회차 축구 배당 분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번 세리에 A 칼리아리 대 나폴리 경기고요. 540에 385 142 배당을 받았습니다. 일단 나폴리 일반승은 들어오겠죠. 일반승 들어오는데 233 340에 235 1.4 구간대에 햄무 가능성이 높겠고요. 194 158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0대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7번 라리가 셀타비고 대 레반테 경기고요. 147에 370에 5배당, 핸디배당 250, 335, 22 배당을 받았는데 일단 147 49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배당이죠. 1.5를 더하면 3.72 배당이 나오죠. 2의 갭차가 있으니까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147보다 168이 더 높으니까 언더, 예상 스코어는 1대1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0번 세리에 A 볼로냐 대 스페지아 경기고요. 168에 340, 385 배당을 받았습니다. 일단은 1.68, 1.6 구간대예요. 그래서 이 경기는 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배당으로 보여지고 핸디 배당으로 봤을 때도 168에 345, 315 배당 접점이 안 맞죠. 그렇기 때문에 핸디패 역배 가능성은 조금 희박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예상 스코어는 1대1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3번 호주 A리그 멜버른 시티 대 센트럴코스트 137, 420, 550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137, 49 배당을 받았어요. 49 배당을 받았는데 3, 5에 218 승앤승 배당이죠. 승앤승 언더 2대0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경기 수요일 새벽 5시에 하는 19번 UCL 챔피언스 리그죠. 첼시 대 릴 경기고요. 1.21에 470, 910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일단은 승앤승 배당은 아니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승의 햄무 1대 0이거나 이거는 양방인데 지금 햄무하고 무 배당 보면 무배당하고 핸디패 배당 보면 320이랑 470 딱 떨어지죠. 1.5를 더하면은 3.2에 1.5 더하면 4.70 무배당이 딱 떨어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사실상 역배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요. 역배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 들어오면 첼시가 들어온다면 햄무 정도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너무 딱 떨어지죠. 이렇게 320. 그리고 1.2 구간대 불안한 부분도 있고요. 일단은 핸승 배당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일단은 2.5 핸디패는 당연히 1.23 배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1대1이거나 1대0이거나인데 저는 릴의 공격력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무승부의 핸디패, 2.5 핸디패, 언더 예상 스코어는 1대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혹시 이 경기 기록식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첼시 릴 1대1 17번이죠. 1대1 7.5배당이네요. 그리고 1대0, 1대0은 1번 5.9배당. 1번이랑 17번이랑 이제 양방 배팅 하셔도 무조건 둘 중에 하나 들어오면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1대0 아니면 1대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3번 UCL 비야레알 대 유벤투스 경기고요. 2.18 3배당 280 배당을 받았습니다. 비야레알이 홈에서 유벤투스 상대로 정배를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218에 3배당 280 짝짝짝인데 핸디 배당 보면은 5배당에 370 147이에요. 그래서 무패 배당은 사실상 없다라고 보여지고 일반승의 햄무 정도가 좀 가까워 보입니다. 당연히 언더겠고요. 예상 스코어는 1대 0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6번 J리그 요코하마 M 대 가와사키 경기고요. 가와사키 승리죠, 이거는. 네. 언오바는 핸디 배당은 승앤승 배당은 4 정도가 차이 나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일반승만 갖고 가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언오버 봤을 때는 언더로 보여집니다. 0대 1이나 0대 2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여기는 제2리그인데 요 밑에는 지금 컵 경기예요. 컵 경기이기 때문에 현재 배당으로 봤을 때는 무패 사이드로 보여지고 375, 475 이렇게 배당 봤을 때는 안 들어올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풀앤 언더겠고요. 네. 32번 J리그 컵 나고야 대 시미즈 경기고요. 177에 310, 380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177, 330 일단 사고 배당을 받았는데 컵 경기라서 좀 변수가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고야 일반승 3.44, 3.44, 3.3, 1.5를 내도 3.27, 3의 갭차 있죠. 44, 여기는 21의 갭차 있죠. 나고야 일반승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단은 1.75, 3.50에 36. 시미즈의 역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언오버는 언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0대 1입니다.
네, 다음 경기 35번 J리그컵 교토 상가 대 가시와 경기고요. 2, 3, 4, 5 배당을 받았어요. 2, 3, 4, 5 배당을 받았는데 540에 385, 142, 142 배당을 봤을 때는 2.5 무배당에 조금 가까운 배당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근데 이 경기는 일반승의 햄무 언더로 보여집니다. 일반승 햄무 언더 예상 스코어는 1대 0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38번 J리그컵 사간도스 대 삿포로 경기고요. 이거는 역배죠. 네, 삿포로의 승리, 사간도스의 승리, 프렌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교토 이거 뭐 잘못된 건가요? 교토 41번, 41번이랑 35번, 잠시만, 1.73에 320. 어? 배당이 다르네요. 이거 뭐죠? 이거 뭔가 도쿄 대 이와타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지금 팀 이름이 잘못된 거예요. 팀 이름이. 그러니까 배당만 놓고 봤을 때는 일단은 도쿄의 승리가 예상이 됩니다. 도쿄 335, 345에서 햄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오버는 언더 볼게요. 1대0 도쿄 대 이와타 경기로 보여집니다. 네, 다음 경기 44번 제2리그컵 쇼난 대 후쿠오카 경기고요. 2, 3, 4, 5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는 후쿠오카 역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핸디패 당연히 언더겠고요. 이렇게 0대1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47번 호주 A리그 웨스턴 유나이티드 대 시드니 FC, 역배죠 이거는. 네. 2.1 구간에 320, 330에 대한 265, 275, 285 역배 구간대. 근데 이제 146 배당을 받은 거 봐서는 역배 가능성 있지만 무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언오버 봤을 때는 오버로 보여지기 때문에 역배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안전하게 가면은 146 프렌 갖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경기 50번 J리그 우라와 대 비셀고베 경기고요. 203에 310 3배당을 받았습니다. 360에 1호 쌍수를 받았죠. 곱하기 2를 하면은 3.10 더하기 1.5를 하면 3.05죠. 여기는 10차이, 여기는 5차이. 그쵸? 근데 핸디 배당 봤을 때는 360 햄무 없죠? 그리고 핸승 언더 배당으로 오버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예상 스코어는 우라 일반승의 핸승 오버 3대 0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53번 호주 A리그 퍼스글로리 대 메가서 경기고요. 3.25에 260은 역배 구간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일단은 219, 395에 485 햄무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일반승의 햄무 언더 0대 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56번 호주 A리그 뉴캐슬 제츠 대 웨스턴 시드니 경기고요. 207에 330 275 1.52 배당에 대한 275 역배 배당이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더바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 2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62번 EPL 번리 대 토트넘 경기고요. 435, 340, 160 배당을 받았습니다. 160 배당에 대해서 보시면은 현재 배당으로 봤을 때는 토트넘의 승앤승하고 무승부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1, 3, 3, 5, 2, 9, 여기 1, 1, 9, 2, 9 이렇게 나온 배당 같이 이렇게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1, 9, 5가 굉장히 잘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의 풀앤 언더 1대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65번 EPL 왓포드 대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고요. 315, 310, 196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굉장히 애매해요. 이거 승하고 햄무하고 양방인데 승 3.5라서 무승부 가능성이 있겠네요. 네. 무승부의 풀앤 언더 예상 스코어는 1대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68번 EPL 리버풀 대 리즈 경기고요. 3, 6, 2.4 배당 3, 3, 2, 6, 3, 4, 12, 7.2 안 맞죠? 네. 일반승에 2 핸디승까지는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3.5는 핸디패, 3.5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3대 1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72번 UCL 벤피카 대 아약스 경기고요. 일단은 벤피카가 홈에서 395, 360, 162 배당을 받았습니다. 일단 아약스가 1.62 배당을 받았는데 무승부에 조금 가까운 배당을 보여집니다. 일단 1.62 구간대에서 승앤승 배당이 안 맞고 햄무 배당도 안 맞죠. 그렇기 때문에 무승부, 현재 배당으로서는 무승부가 굉장히 유력해 보이고 일단 오버 배당으로 예상이 됩니다. 2대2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풀앤.
네, 다음 경기 75번 UCL AT 마드리드 대 맨유 경기고요. 210에 3배당, 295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152 대 295 언오버 봤을 때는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무승부를 제외하면은 210의 해무 배당은 안 맞고 이렇게 해서 맨유 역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2 맨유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08번 이제 금요일 새벽 2시 45분에 하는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죠. 카라바오 대 마르세유 경기입니다. 350에 335, 177 배당을 받았고요. 173에 35, 345 배당을 받았습니다. 177은 맞는데 여기 35, 345 배당 바뀌어 있죠. 이렇게. 그리고 345, 335 이렇게 봤을 때는 무승부 이렇게 보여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173, 345, 35, 35 배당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무승부 또는 핸디캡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고요. 이 경기는 1대1 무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111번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텔아비브 대 PSV 330에 340 181 배당을 받았어요. 181 배당을 받았는데 360에 350 이거 순서 바뀌어 있고 181이죠? 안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171, 171에 330 역배가 예상이 됩니다. 엠테라비브의 승리, 안전하게 프렌, 언어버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스코어는 2대1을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14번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라네르스 대 레스터는 배당이 뜨지가 않았어요. 아직 여기서는 넘어가고요. 117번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보데 글림트 대 셀틱. 보데 글림트가 직전 경기에서 역배가 터졌죠. 네, 이렇게 570 셀틱이 이번에도 정배를 받았어요. 290에 35, 191 배당을 받았습니다. 191이라서 승한승 배당도 안 맞고 이 경기 네, 보데 글림트 승리, 네, 프렌 380 조금 어려운 배당을 받았네요. 네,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2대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엠테라비브도 직전 경기에서는 1대0으로 이겼는데 아인트호벤이 이번에는 달라질 것 같아요.
오버가 예상되고 2대1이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120번 유로판 컨퍼런스 리그 파르티잔 대 에스프라 경기고요. 185에 310, 350 배당을 받았습니다. 자, 1대 0으로 이기면 340이죠. 역배는 350. 그러면은 햄무 언오버 봤을 때는 언더 1대 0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123번 UEL 디나모 자그레브 대 세비야 경기고요. 325, 325, 187 배당을 받았어요. 이 경기는 무승부라고 봐야죠. 네. 무승부보다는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언오버는 오버 보도록 할게요. 2대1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26번 올림피아코스 대 아탈란타 경기고요. 305에 335, 191 배당을 받았어요. 191 배당을 받았는데 370에 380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일반승의 햄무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여기서는 111인데 여기서는 222 배당을 받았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무승부 배당은 없죠. 1.5를 더해도 3.12, 곱하기 2를 하면 3.24. 그렇기 때문에 1, 2는 3 차이, 2, 4는 11 차이 안 들어온다는 얘기고, 아탈란타 일반 승리 햄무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언오버는 언더 0대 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129번 UEL 소시에다드 대 라이프치히 경기고요. 2, 3, 4, 5 배당이네요. 일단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140에 240이라서 라이프치히 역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언오버는 오버를 볼게요. 1대2. 네, 다음 경기 132번 UEL 라치오 대 포르투 경기고요. 211에 315, 280 배당을 받았어요. 여기 280에 380 있는데 일반승의 햄무 이렇게 보여집니다. 언오버는 오버 2대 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41번 EPL이죠. 아스날 대 울버햄튼 경기고요. 145에 355 이렇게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는 참 애매하죠. 들어오면 햄무 배당이고 안 들어오면 무승부 가능성이 있는데 1.4 구간이라서 1.5를 더해도 3.71. 그래서 이제 무승부보다는 햄무 쪽에 조금 더 가깝지 않나, 1대 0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아스널의 일반승 햄무 언더 예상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네, 다음 경기 147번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슬라프 대 페네르바체 경기고요. 179에 325, 355 배당을 받았습니다. 지금 여기 179 배당을 받았는데 햄무죠? 345, 355 배당 접점 맞죠? 그리고 173이라서 좀 애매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3.46, 346이고 여기는 1.5를 더하면 3.223이죠. 3.23, 2의 갭차가 있죠. 2의 갭차가 있고 일단 79 배당이라서 요거는 배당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배변을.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햄무, 일반승의 햄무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2대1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150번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파옥 대 미트윌란 경기고요. 186에 310, 345 무배당이죠. 이거는 무 핸디팩. 이거 무승부 공짜죠. 여기 얘네가 0대1로 이겨도 얘네가 1대0으로 이겨도 사실상 동률이에요. 1대0으로 이겨도 3, 4, 5, 얘네가 0대1로 얘네가 이겨도 3, 4, 5. 비등비등한 똑같은 배당이라고 봐야 돼요. 근데 이제 이쪽으로 조금 더 기울죠. 166하고 186이니까 20 정도가 더 낮죠. 그러니까 무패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구간대로 봤을 때는 186 무승부 핸디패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153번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비테세 대 라피드 빈 경기고요. 승앤승 배당을 받았네요. 승앤승 배당을 받았는데 승헨승인데 350에 2배당을 줬어요. 요거는 350, 350, 450 딱 떨어지죠. 근데 여기는 햄무 배당은 딱 맞는데 역배는 좀 안 맞죠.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가 아닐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여기가 350에 450, 350에 450은 안 나오고, 예, 이 경기는 무승부, 예, 무승부 핸디패 언더를 볼게요. 네, 다음 경기 UEL 156번 나폴리 대 바르셀로나는 배당이 아직 뜨질 않았고요. 159번 UEL 베티스 대 제니트 경기고요. 187에 335, 315 이렇게 봤을 때는 무승부 가능성이 높은 배당으로 보여지죠. 무승부나 역배 가능성이 있어서 안전하게는 핸디패보다는 1.5를 더하면 3.15고 곱하기 2를 하면 330이에요. 근데 이제 접점은 5, 5하고 여기는 이제 딱 떨어지고 이제 바뀐 거죠. 바뀐 건데 165에 대해서는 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무승부 또는 해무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187에 370이니까 승앤승 배당도 맞고 365 배당이라서 이 경기는 일단 레알 베티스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반승의 승, 헨승 일단 187에 163 오버가 예상이 되고요. 그러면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 1입니다. 다시 레알 베티스 승리, 햄무 오버 예상 스코어는 2대 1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162번 UEL 레인저스 대 도르트문트 경기입니다. 도르트문트가 직전 경기에서 6대 0인가 6대 1인가 대승을 거뒀죠. 일단 390, 380 배당 봤을 때는 지금 딱 무배당으로 보여집니다. 195, 390 곱하기 2 하면은 390이죠. 390, 365에 275, 195. 195는 사실상 굉장히 높은 배당이라서 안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데 현재 배당 봤을 때는 무승부가 예상이 됩니다. 230에 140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2대2 무승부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UEL 직전 경기에서 <coughs> 레인저스가 2대4로 이겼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홈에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경기로 보여지고요. 현재 배당으로서는 곱하기 2 하면은 390이 딱 떨어지죠. 딱 떨어지는데 승무 사이드로 일단 보여져요. 일단 159 배당이기 때문에 일단은 요것도 저는 390, 380이라서 그래도 저는 무승부를 볼게요. 2대2. 네, 다음 경기 165번 UEL 브라가 대 셰리프 경기입니다. 134에 395, 670 배당을 받았어요. 승 햄무 325에 25. 네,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배당이죠. 1.5를 더하면은 4.05죠. 언오버 봤을 때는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예상 스코어는 1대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134에 대한 325, 325에 2 들어오면은 햄무 배당이 되겠는데 이 경기는 무승부 볼게요. 무승부. 네, 이렇게 해서 16회차 주중에 있는 축구 배당 분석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